많이 속상했어? 울고. 어떻게? <laughs> <laughs> 나도 저서 <져서> 속상한데 울음만 <laughs> 안 나와. 사귄다는 것도 사랑이야. 맞아. <laughs> 오빠 나쁜 거 아니지? 뭐가? 사랑 나쁜 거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나쁜 거야? 왜? 사랑이 나쁜 건 아니지. 맞아. 무슨 사랑이 나쁜 거야? 자랑이 나쁜 거지. 맞아. 맞아. 사랑이 무슨 나빠? 맞아. 너너 <laughs> 너 그러면 아무도 사귀지 않을 거야? 어? 너 그럼 아무도 사귀지 않을 거냐고 사, 사귀지 않을 거지? <laughs> 사랑이 왜 나빠? 사랑이 나쁘다는 건 말도 안 되지 <laughs> 은성아 네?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 지금? 세연 손세연 세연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아까 굉장히 친하게 잘 놀던데. 그냥 논것 뿐이지 친하지는 않아 <laughs> <laughs> 주세요. 은서 주세요, 세연이한테. 세연이한테 이거 주세요. <laughs> 마지막 끝. 숟가락 젓가락 안 가져가요? 어 드세요 세연이한테 선생님 저 여기다 놓을까요? 나한테 말하지 말고 세연이한테 말해야지 여기다 놓게 <laughs> <laughs> 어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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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갔다 갔다 나나 자. 아이 우리 친구 하자. 어, <laughs> 그때 수수 여자에 두 명이 있었어. 어. 그때 엘사 놀이를 했는데. 우성이가 어, 많은 있어? 노력을 했었네. 야, 아, 우리가, 우리가 몰랐었구나. 네. 네. 전혀 생각을 음, 못했죠요 진짜 맛있어. 네. 맞아. 거기다 먹고간다 음. 음. 너무 쪼꼬이야 먹으려고. 선생님 초코 가져다 주세요. 아니, 이제 친구들, 아노 친구들 먹을 거밖에 안 남았어. 어매께. 탄산의 황진. 야, 그러까요난한개 남았지롱. 어난안 응. 자. 안 죽고 다 좋아, 좋아. 괜찮아. 야, 진짜 저나 진짜... <웃음> <웃음> 그, 그몇 불꽃이 됐네. 이거 대얼마 먹고 싶었을까 참은 거 아니야, <laughs> 은성아. 그 친구들 중에 가장 은성이랑 재밌게 놀고 지냈던 친구는 누구였어요? 아하, 손세연. 음, 그렇구나.